제가 오늘은 액체 괴물 소개를 해볼 건데, 제가 그동안 만든 액체 괴물이 많이는 없어가지고 좀 그래요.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처음 액괴를 소개할게요. 얘는요, 핸드크림 액괴인데 점토 같더라고요. 많이 굳었고 예전에 만들어서 그런지 많이 굳었는데 얘는 향기가 좋고요. 풍선도 봐봐요. 이런 식으로 정말 잘 불려요. 그리고 핸드크림이 들어가서 그런지 향도 좋더라고요. 근데 이건 살짝 점토 같은 게, 얘는 뭐지, 그 그냥 아이클레이로 그 전에 올렸던, 이 전에 올렸던 그 아이클레이로 만든 액체 괴물인데 좋아요. 네, 좋고 얘도 풍선 불려요. 음, 오늘은 빨리빨리 끝내볼게요. 얘는 음, 얘는요 탱글탱글해서 좋아요. 그리고 여기 잘 늘어나고 풍선도 네, 이렇게 불리고 풍선 잘 불려요. 흘, 이렇게 잘 흘러요. 그쵸? 그리고 탱글탱글하고 좋아요. 그리고 얘는 좀 뭐지? 손에 묻는 그런 액괴인데 얘는 제가 어 죄송합니다. 얘는 제가 나중에 한번 올릴게요. 손에 안 묻어요. 정말 좋고 탱글탱글해요. 얘는 그 뭐지? 제가 얘만 안 꺼내요. 왜냐하면 얘가 그 뭐지? 얘는 갈수록 그 안 묻는 그런 액괴 있잖아요. 그런 액괴라서 좀 있어야 돼요. 근데 얘는 오늘 바-, 만든 거여서 좀 이렇게 살짝 묻을 수가 있어요. 이제 마지막인데 좀 제가 빨리 하죠. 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얘도 풍선 불려요. 아, 얘, 얘, 얘는 제가 그 언제 거대 책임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아이클레이 덩어리가 있어서 좀 그런데 잠시만요. 그 아이클레이 덩어리가 많거든요. 네, 이런 식으로 좀 손에 안 묻고 탱글탱글 하긴 한데 그런 면이 있잖아요. 그런 면이 살짝 있어가지고 얘는 좀 그래요. 아주 아주. 그리고 얘는 그 뭐지? 제가 좋은 펄로 액괴 만들기를 봤는데 있어서 했는데 지금 말려야 돼요. 그래서 물감이 살짝 손에 묻고 그래서 얘는 안 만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제가 동영상 많이 지금부터 시작한 거라서 동영상 많이 올릴게요. 그러면 안녕.